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포켓몬 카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좀 말이 혀가 많이 꼬여서 말 못하는 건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아무튼 좋든 안 좋든 아무튼 우리 집에서 그나마 좋아 보이는 카드를 모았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조르아크. 네, 조르아크요. 오, 조르아크. 엘레이드. 오, 웨이브 깐지나죠. 아무튼 엘레이드. 보만답이고요. 이 이름은 뮤츠. 저리프이고요. 오, 바다에 사는 것 같네. 아, 갑자기 장어 먹고 싶다. 오호, 제크로모 EX. 마기라스. 네, 멋있습니다. 비리디온 EX. 비크티니 EX. 오, 졸기. 그냥 샤로다. 저리더프. 지라치. 얘도 귀엽다. 핫썸. 레벨은 47렙이다. 쉐임이고, 이엇. 허얏. 얼랄랄라. 쉐이미. 라티오스 EX. 무마직. 근데 그냥 무마직. 깐지. 제크로모 EX. 화이트 큐레모 130. 라이츄. 라티오스. 오, 라티오스고요. 마그마단의 점토돌이. 라티오스고요. 그리고 이거 라티오스 EX고, 후딘 EX. 플라제스. 앱솔이고요. 마나핌입니다. 여태까지 제 영상을 봐주신 거 감사합니다. 부족한 점 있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태까지 포켓몬 카드였습니다. 아니, 포켓몬 카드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